로마서 1장 31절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이 구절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마음이 어디까지 굳어질 수 있는지를 아주 단단한 언어로 보여줍니다. 바울은 먼저 이렇게 말합니다. 우매한 자요. 여기서 우매함은 단순히 지식이 부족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거부하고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는 고집을 뜻합니다. 하나님 없는 지혜는 결국 어리석은 길로 흘러갑니다. 이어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배약하는 자요. 배약은 약속을 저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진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신실함을 잃어버립니다. 말과 행동이 다르고 책임을 지지 않고 언약을 가볍게 여깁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정한 자여. 무정함은 다른 사람의 아픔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마음은 점점 굳어지고 타인의 고통에 무감각해지며 공감 능력을 잃어버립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자비한 자라. 무자비함은 용서도 긍휼도 자비도 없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질수록 마음은 차갑게 얼어붙고 사람에게 흘러가야 할 자비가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첫째, 하나님 없는 지혜는 결국 우매함이 된다. 진리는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데서 온다. 둘째, 관계의 신실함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온다. 하나님과 멀어지면 사람과의 약속도 흔들린다. 셋째, 사랑과 자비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다. 그분과 멀어질수록 마음은 딱딱해지고 사람을 향한 긍휼은 사라진다. 오늘 이 말씀은 조용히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 마음이 굳어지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께 돌아오라. 그분의 사랑이 너의 마음을 다시 부드럽게 하실 것이다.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부드럽고 자비로운 하루를 걸어가길 바랍니다.